첫째로 나라와 민족의 복음화를 위하여 북한 선교위원장 김성재 장로님, 또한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와 총신대를 위하여 실무회장 정병철 장로님, 또한 서북지역, 어, 서북지역 장로 협의를 위하여 실무회장 이경민 장로님, 차별금지법 반대를 위하여서 산선호의 에, 박명호 장로님 차례대로 나오셔서 간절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특별히 나라와 민족의 복음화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세우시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라고 말씀하심같이 하나님, 우리나라를 이 민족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일으켜 세워 주시옵소서. 이 민족이, 이 백성들이 약한 데서 돌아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먼저 믿는 저희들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나라 이 민족이 구석구석에까지 있는 어둠의 악한 세력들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과 미움과 탐욕과 갈기갈기 찢겨진 분열에서 그리스도의 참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땅에 세워주신 교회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교회로서의 본질을, 본질적인 사명을 더욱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의 말씀만을 온전히 선포하게 하시고 오직 진리와 사랑과 섬김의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한 한국 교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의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청년들이 사랑과 진리 안에서 자라나게 하시고 학교에서는 학생들에게 성경이 가르쳐지게 하시고 저들의 삶의 기준이 성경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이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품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의 민족이 수년 내에 복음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거룩한 나라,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북녘 땅에도 그리스도의 복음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이 삼천리 금수강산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대한민국 저 북녘 땅에까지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어서 총회와 총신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를 사랑하여 주시어서 천구백십이 년 평양신학교에서 시작된 총회가 백구 회를 넘어 백십 회 총회가 얼마 남지 않은 지금까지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칼빈주의에 입각한 개혁파 신앙을 근본으로 하여 장로교회 헌법의 정치 원리를 가지고 교회의 전통과 권위와 질서를 유지하게 하시며 한국 최대 공교단으로서 성장시켜 주셨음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복음이 조선 땅에 처음에 전래된 지 어느덧 백사십 년이 흘렀습니다. 이 땅은 어둠과 미신, 계급과 무지가 뒤덮인 암울한 이 땅에 하나의 복음이 심어졌고 그 씨앗은 눈물 골짜기로 핍박과 순교를 지나 오늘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와 총신학교를 있게 하셨습니다. 백십여 년의 총회와 총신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피어난 영광이며 하나님의 손길로 지켜낸 은혜의 발자취임을 믿습니다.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운동을 통해 회개가 터졌고 죄 고백이 터졌으며 술집이 문을 닫았고 부정한 재물들이 돌려졌습니다. 복음이 우리나라를 바꾸었고 우리 총회와 총신은 복음의 결실을 누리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에 우리 총회와 총신은 서 있습니다. 이제 우리 총회는 과거의 자랑에 머물 때가 아님을 고백합니다. 한국교회는 눈부신 성장을 이루었지만 외형적 성장에만 집중한 나머지 신자의 내면적 성숙과 복음적 삶의 열매를 맺지 못하고 말았습니다. 회개와 눈물이 사라진 감정적인 예배가 되고 말았음을 고백합니다. 많은 신자들이 주일에 예배를 드리지만 평일에는 세속적 가치관에 얽매인 채 살아가며 교회 안에서 드리는 찬양과 기도가 삶의 현장에서는 실종되고 직장과 가정, 사회에서 복음적 삶을 드러내지 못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복음이 단지 종교 행위로 전락했으며 주일에는 성도, 평일에는 세상 사람, 사람이라는 이중적 정체성을 갖게 되었으며 총회 안에서조차 남을 존중하고 배려하고 양보하고 손해볼 줄 아는 성경적 믿음은 사라진 지 오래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총회 지도자로부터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도 실현되게 하시고 삶의 모든 영역에서 삶으로 살아내는 복음이 회복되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총회와 총신 지교회들이 가장 시급한 문제는 다음 세대를 신앙의 이탈을 막지 못하여 청년과 청소년들이 교회를 떠나가 있고 주일학교가 사라지고 있으며 가정과 교회가 함께 신, 신앙을 전수하지 못하였고 있음을 복음이 본질에서 멀어졌고 다음 세대에게 복음의 생명력을 전하지 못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총회와 총신과 교회가 다시 복음 앞에 서야 할 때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만이 복음이 이 민족을 회복시키고 교회를 살리며 세상을 살리는 유일한 길임을 느끼게 하시며 총회 지도자들의 강단부터 살아나게 해 주시옵소서. 십자가 없는 설교는 생명이 없는 외침이고 보혈이 없는 강단은 능력 없는 소리뿐임을 고백합니다. 십자가가 십자가의 피가 흐르는 강단, 보혈의 강수가 흘러넘치는 강단, 죄인이 와서 눈물을 흘리며 회개하는 강단, 죽은 영혼이 살아나는 부흥의 강단이 오늘 우리 총회 안에, 교회 안에, 신학교 안에 세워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음의 능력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다시 붙들고 부활을 선포하며 나갈 수 있도록 총회와 총신과 지교회가 더욱더 최선을 다하여 주님을 섬기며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두 손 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사 십자가에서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연하여 기도드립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일기 주시고 서북지역장로연합회를 삼 회까지 인도하여 주신 우리 에벤에셀의 하나님, 미시 하나님, 삼회기 부부수련을 통해서 쉼을 얻게 하시고 영적 회복의 시간을 갖게 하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장자교단에 속한 우리 서북지역의 귀한 장로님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삶의 행함이 있게 하시고 우리 삶의 아버지 입술이 아닌 열매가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들로 채우시고 채우심을 통하여서 우리 서북장로회가 더욱 굳건히 세워지는 시간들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세상적 가치관이 아닌 영적 분별이 있는 장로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문화와의 혼합이 아닌 영적 순결이 있는 우리 서북장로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쾌락이 아니요 영적 감동을 주셔서 이 악하고 음란한 이 시대에 선한 청지기로 귀할 사용되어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보람되어 신앙이 회복되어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하여서 이 민족이 복음으로 통일을 이루게 하시고 분열된 이 백성들이 같은 마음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대한민국이 주님 나라 확장 위하여 쓰여지는 복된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금번 수련회가 짧은 일정이지만 전국의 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오늘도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짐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이곳에 예배자로 나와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백성들을 치셨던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며 모르기에 차별금지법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대적하는 이들이 우리 주님 긍휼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들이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였음을 회개합니다. 저희들이 말씀을 경홀히 여겨 말씀 앞에 바로 서지 못하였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너희가 기뻐하던 상수리 나무로 말미암아 너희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요 너희가 택한 동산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라 하신 말씀처럼 차별금지법 통과로 인하여 부끄러움과 수치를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이 여호와 하나님만을 경외하게 하옵소서. 윈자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많아지게 하옵소서. 윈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람들을 붙여주옵소서. 서북지역 장로협의회 부부수련을 여기에 모이게 하시고 이 시간 합심하여 담이 없는 마음으로 올려드립니다. 거룩한 종 예수 이름으로 차별금지법이 폐기되도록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성령 하나님께서 예배와 기도를 통하여 저희들의 지교회와 모든 삶을 인도하여 주실 것에 감사드리며 주님만 모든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시간 상임 총무님 백장현 나오, 백장현 장로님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다 같이 서로를 위해서 한번 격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한 이 시간에 은혜로운 말씀을 전해주신 윤영민 목사님과 또한